부모가 자녀들에게 상처 주는 말 5가지. 여러분, 자녀들에게는 긍정적인 말과 격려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상처 주는 말을 보실까요? 첫째, 너는 왜 그렇게 예민해? 둘째, 너는 왜 그렇게 소심하니? 셋째, 너는 왜 그렇게 실수만 하니? 넷째, 너는 왜 그렇게 뚱뚱하니? 살 좀 빼야겠다. 다섯째, 너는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? 여러분, 혹시 자녀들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까? 자녀들에게 칭찬과 지지를 해주는 것이 자신감과 자존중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